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린입니다. 오늘은 겨울 패션하울 2탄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뭔가 꾸민듯 안 꾸민듯 편하게 입을 수 있는데 어쨌든 꾸민 그런 느낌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그럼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 잔뜩 소개해드릴게요. 고고싱! 저는 이번에 에이블리 어플을 이용해서 구입을 했고요. 제가 여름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번에 겨울 옷으로 한번 더 소개하게 되었어요. 일단 에이블리는 약간 편집샵 개념으로 많은 쇼핑몰들을 모아놔서 복합적으로 편하게 볼 수 있는 어플이에요. 근데 이 어플의 장점이 있다면 일단 모든 제품이 무료 배송이고요. 어플로 보면 신상을 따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여러 쇼핑몰의 신상을 아예 모아볼 수 있으니까 그 점도 너무 좋았어요. 요즘에 에이블리 어플 굉장히 많이 보셨죠? 10% 쿠폰이 정말 많아서 같은 쇼핑몰이어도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 하나하나 자세히 소개하긴 하겠지만 이번에는 약간 아예 코디할 수 있게 좀 묶음으로 구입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총 5가지 룩을 보여드리면서 안에 있는 옷들을 하나하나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럼 뭔가 꾸민듯 안 꾸민듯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 시작해볼까요? 자, 먼저 첫 번째 룩은요. 이렇게 길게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롱 무스탕이랑 무스탕 안에 입을 옷들은 이렇게 두 가지를 골라봤는데요. 먼저 안에 입은 이 니트는 제가 요즘 들어서 진짜 잘 입고 다녔는데 이게 그렇게 비싼 게 아닌데 단독으로 입어도 전혀 거칠지 않아서 기본 니트로 입기 좋은 제품이에요. 그냥 이렇게 색깔이 베이지라서 편하게 입기 좋더라고요. 뭔가 그냥 바지 위에도 되고 슬랙스 위에 아니면 편하게 치마 이런 거 입으셔도 되는데 저는 이번에 이 무스탕을 입으면서 안에 약간 패턴이 보이는 게 이쁠 것 같아서 이 치마를 골라봤어요. 이렇게 약간 뭔가 검은 점박이 느낌의 패턴인데 좋은 게 있다면 고무줄이 있어서 뭔가 밥을 먹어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죠. 근데 하나 아쉬운 게 있다면 고무줄이 그렇게 넉넉한 편은 아니고 제가 이거 입었을 때 엉덩이 부분이 살짝 우는 느낌이 있었어요. 평소에 저처럼 약간 골반이나 엉덩이가 큰 분들보다는 약간 보통 체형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치마예요. 근데 길이감도 좋고 겨울에 스타킹 위에 신어도 괜찮을 정도의 두께라서 편하지만 이렇게 포인트 되게 입을 수 있는 코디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그냥 검은색 앵클 부츠에 검은색 가방 매면 딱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 안에 입는 무스탕 같은 경우에는 안에 정말 부드럽게 이렇게 털이 들어가 있어요. 저는 누빈보다는 이렇게 털이 들어있는 게 더 따뜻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털 들어있는 제품을 구하는 게 정말 어려웠는데 이번에 구입한 제품이 전체적으로 털이 아예 뒤덮여 있어서 되게 따뜻하다고 느꼈어요. 또 좋은 게 있다면 소매까지 전부 다 안쪽에 털이 들어있고요. 옷이 끝나는 부분까지 전부 다 그냥 털로 덮여져 있어요. 그래서 겨울이지만 약간 편하게 멋내기 좋은 그런 코트예요. 따뜻하고 길고 편하게 입을 수 있으니까 그런 점 때문에 마음에 들었던 코트예요.
두 번째 룩은 브라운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 연말이나 연초에 행사가 있을 때 어떤 걸 입을까 고민하셨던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편한 느낌으로 준비를 했어요. 먼저 이렇게 랩 스타일의 니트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파임이 없어서 그냥 저 같은 분들도 편하게 입기 좋아요. 보통은 랩 니트 하면 약간 달라붙고 이렇게 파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아예 가슴 선도 보이지 않고 그냥 기본 니트지만 이렇게 사선으로 좀 감싸주는 느낌만 있어서 편하게 입기 좋더라고요. 겨울에 기본 이너로 입기 좋은 스타일이라서 저는 이거랑 이것도 되게 저렴하게 구입했는데요. 약간 검은색 호피무늬 스커트를 준비를 했어요. 전체적으로 고무줄도 있고 안에 안감도 있어서 편하게 입을 수 있으니까 뭔가 정말 꾸몄지만 꾸미지 않은 그 느낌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두 번째 이너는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코트는 이 퍼코트를 준비를 해봤어요. 다들 겨울 되면 약간 퍼코트를 입고 싶긴 한데 어떤 색을 살까 고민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저도 고민을 하다가 그냥 흑갈색 일단은 되게 부드럽고요. 이런 퍼코트가 안에 그냥 이렇게 폴리로만 덧대어져 있어서 엄청 추울 거다 생각을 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춥지 않아요. 겨울에 약간 포인트로 주기 좋은데 이게 이제 뭐 청바지에 부츠 이런 거 신으면 나쁘진 않지만 이게 잘못 입으면 약간 나이 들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저는 이제 이런 걸 입을 때 조금 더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이 패턴 치마를 이용한다는 거. 평소에 퍼코트 찾으셨던 분들한테 무난하게 추천하고 검은색을 입으면 뭔가 그 짧은 인조털이 곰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고 이제 흰색을 잘못 입으면 뭔가 어깨 부분이 이렇게 솟아가지고 뭔가 약간 백곰 같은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백곰과 흑곰의 딱 중간 갈색곰 그 느낌으로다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건 또 좋은 게 있다면 요 잠그는 부분이 아예 이렇게 똑딱이로 잠겨요. 그래서 퍼코트지만 이렇게 뭔가 벌어졌을 때 벌어지지 않는? 뭔가 색깔도 되게 무난해서 요즘 들어서 제일 잘 입었던 외투기도 해요. 퍼코트 찾으셨던 분들한테 무난하게 추천할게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룩은요. 정말 꾸안꾸의 느낌이 제대로 들어간 편한 코지 룩을 준비를 했어요. 가을, 겨울에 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약간 랩 스타일의 원피스를 준비를 했어요. 겨울에 어떤 체크 입을까 많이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저는 이렇게 약간 따뜻한 색감으로 가을에도 편하게 좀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체크를 추천을 할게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근데 여기에다가 이제 좀 추운 분들은 이런 베스트를 함께 활용하는 걸 추천을 해요. 이런 부분에는 또 카라가 있어서 카라랑 요 니트 베스트랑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이런 니트 베스트는 또 너무 두꺼운 걸 입으면 뭔가 약간 둔해 보일 수 있으니까 좀 짧은 느낌으로다가 이런 걸 준비를 했고요. 이런 거는 이제 뭐 여름에 반팔티 위에 입으셔도 되고 대신에 더운 여름을 제외하고요. 그리고 가을 같은 경우에는 와이셔츠 위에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이런 베스트 같은 경우에는 몇 개 사다 놔도 그냥 사계절 내내 활용할 수 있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이번에는 살짝 짧은 느낌으로다가 원피스랑 잘 어울리는 이 베이지 색깔로 구입을 해봤고요. 자, 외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즘에 진짜 잘 입고 다니는 이 민트 패딩을 준비를 했어요. 이거는 남자 것도 있고 여자 것도 있는데 171인 제가 여자 걸 입었을 때도 충분한 사이즈라서 평소에 나는 오버핏이 괜찮다 하시는 160 이상 분들께만 추천을 하는 패딩이에요. 일단 웰론이지만 굉장히 빵빵해서 하나만 입어도 뭔가 따뜻한 느낌은 있는데요. 아무래도 웰론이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뭐 오리털 이런 패딩에 비해서는 보온성이 약간 더 약한 느낌은 있어요. 탈부착이 되지 않는 밝은 약간 아이보리 그레이 이런 색상 후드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근데 후드도 되게 큰 편이라서 뭔가 편하게 두르기에 좋고 동네에서 입고 다니기에도 좋고 색감이 예뻐서 밖에서 편하게 입기에도 좋은 패딩이에요. 이거는 다른 색깔은 판매하지 않았고요. 그냥 남자 여자 것만 판매를 했는데 제가 에이블리에서 후드 패딩을 찾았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가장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해서 구입했는데 진짜 잘 입고 다녔어요. 색깔이 좀 튀는 민트가 아니라 차분한 민트색이라서 좀 따뜻한 색감을 주면서 편하게 입기에 좋은 제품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 친구들도 자꾸 입어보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 귀엽고 큰 후드 때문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룩은 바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정말 편하게 입기 좋은 바지고요. 안에는 제가 자주 입는 옷들을 준비를 해봤어요. 먼저 정말 추천하고 싶은 슬랙스가 있는데요. 바로 이 제품이에요. 이거는 제가 라지 사이즈로 구입을 해봤고요. 저도 회색은 잘 안 입어서 원래 검은색으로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정말 너무 좋아서 이 영상 때문이 아니라 정말 그냥 이 옷 자체가 너무 잘 나온 거예요. 제가 작년인가? 한 2년 전부터 제가 옛날에 쇼핑몰 했을 때 인생 슬랙스를 추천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게 제가 좀 살이 찌니까 안 맞는 거예요. 더 편한 슬랙스를 찾다 찾다 하다가 이 슬랙스를 찾았는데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너무 편해서 친한 지인들한테 사라고 링크를 날려서 저도 회색을 하나 더 구입한 거예요. 원래는 검은색을 구입을 했는데 이번에 영상에서는 조금 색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회색깔로 준비를 했어요. 일단 이게 좋은 게 있다면 겨울 원단이라서 꽤 따뜻하고요. 따뜻한데 약간 살짝 도톰한 좀 푹신한 폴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번 코디에서는 그레이 색상을 보여드리지만 저는 블랙 색상만 추천을 해요. 제가 엉덩이가 크고 엉덩이에 비해서 허리가 얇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약간 이쪽이 살짝 우는데 그게 검은색에선 티가 안 났는데 회색에서는 약간 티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겨울 기본 슬랙스를 찾으셨던 분들한테는 저는 무조건 이 제품 완전 핵 강추하고요. 정말 겨울 인생 슬랙스로 추천을 합니다. 근데 이게 허벅지는 살짝 잡아주면서 밑으로 갈수록 퍼지는 스타일이라서 저처럼 좀 하체에 살이 많았던 분들은 완전 핏 대박 이쁠 거예요. 저는 허리나 이런 부분이 좀 여유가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다른 분의 후기를 보니까 여유 있다고는 하지 않더라고요. 근데 제 기준으로 한 28.5까지 라지를 편하게 입을 것 같고요. 그래서 27은 미디움, 뭐 26은 스몰 이렇게 추천을 합니다. 이게 슬랙스지만 스판이 들어있어서 앉아있을 때도 편해서 진짜 잘 입고 있는 바지예요. 근데 저는 검은색을 추천을 한다는 거. 안에 니트는 니트치고는 좀 비쌀 수 있지만 사계절 내내 제가 진짜 좋아하는 반팔 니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정말 너무 예뻐요. 이거 너무 예뻐서 제가 영상에서도 많이 입었었고 그냥 밖에서도 많이 입고 진짜 자주 입어서 베이지색으로도 하나 더 구입한 제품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낙낙하고 소매가 이렇게 길어서 사람이 약간 늘씬해 보이는 그 느낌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가을이나 봄 그리고 겨울에 그냥 패딩 안에 편하게 입기 좋은 니트예요. 좀 차 운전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을 하는데 나는 밖에 많이 걸어다니는 스타일이다, 나는 실내에 많이 있는 스타일이다 아닌 분들한테는 좀 많이 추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소매가 넉넉하다 보니까 암홀 부분도 넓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좀 딱 맞는 코트나 패딩 안에 입기는 불편하고요. 넉넉하게 나온 외투 안에 입는 좀 기본 니트로 추천을 할게요. 제가 이런 니트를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엄마가 너무 이쁘다고 <laughs> 뭐랑 입어도 다 잘 어울리는 니트예요. 평소에 약간 낙낙한 반팔 니트를 찾으셨던 분들한테 추천해요. 이거는 제가 많이 입은 거에 비해서 보풀도 하나도 안 생기고 이 부분이 좀 구겨져서 펴야 되긴 하지만 진짜 강추하는 제품이에요. 진짜 핏이 너무 예뻐요. <laughs> 이제 그 위에는 이 양면 패딩을 입을 거예요. 이 양면 패딩 같은 경우에는 제가 검은색이랑 하얀색을 사서 정말 주구장창 입고 다닌 패딩인데요. 일단 이 제품은 양면이에요. 그래서 안쪽은 약간 이렇게 유광 그레이 색상이 있고요. 바깥쪽에는 무광 화이트가 있는데 스티치 부분에 다 이렇게 회색깔로 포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하얀색이지만 사람이 뭔가 커 보이지 않고 그리고 오리털이라서 따뜻한 느낌도 있고요. 하나 아쉬운 게 있다면 바깥쪽에 주머니가 정말 얕아요. 이 부분에 주머니가 너무 얕아서 핸드폰을 넣으면 빠질 정도더라고요. 대신에 이게 양면이다 보니까 안쪽에도 주머니가 있는데 이쪽은 정말 깊어서 이걸 양쪽으로 이용할 수 있는 게 좋았어요. 이런 거는 혹시나 겨울에 좀 유럽 여행 같은 거 가시는 분들은 안주머니 있는 패딩을 꼭 가져가는 걸 추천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입자마자 와, 만약에 내가 여행을 간다면 이게 대박이다 싶더라고요. 일반 스포츠 패딩 뭔가 따뜻한 거에 비해서는 엄청나게 따뜻한 건 아니지만 좀 캐주얼한 패션 패딩을 찾으셨던 분들한테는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겨울에 좀 바깥에 외투를 입고 다닐 패션 패딩을 찾으셨던 분들한테 추천을 해요. 이건 단순하지만 뭔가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느낌으로 겨울 룩을 입기에 딱 좋겠죠. 제가 또 이런 스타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이제 이런 거에 포인트로 목도리를 하면 좋은데요. 이 목도리는 진짜 잘 나왔는데 아쉬운 게 있다면 파란색이랑 버건디 두 색깔밖에 안 나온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베이지나 아이보리로 나왔다면 정말 데일리로 정말 잘하고 다녔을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저번 패션하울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크네 목도리 보여드렸죠. 이렇게 강한 색은 좀 섞여 있는 것보다는 단색으로 구입을 해야지 포인트로 하기 좋은데요. 이 목도리는 2만원대밖에 안 하는데 세상에 너무 푹신하고 이불 같아요. 이렇게 넓거든요. 지금 단면이 이렇게 넓은데 요걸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감싸주면 너무 따뜻해요. 이런 건 또 길어야지 제맛이잖아요. 이렇게 한번 두르고, 자, 이렇게 두 번이나 두를 수 있습니다. 제가 좀 이상하게 두르긴 했지만 뭔가 겨울에 이렇게 좀 두툼하고 좀 푹신한 목도리를 찾으셨던 분들한테 가성비 제품으로 추천을 하고 싶어요. 진짜 이거는 아이보리랑 베이지 색깔 나왔으면 대박이었을 것 같아요. 진짜 푹신하고 따뜻하고 부드럽고 개인적으로 2만 원이지만 더 비싼 가격이어도 샀었을 것 같은? 자, 마지막 룩은요, 이 블랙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약간 요 블랙 패딩인데 이것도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양면 패딩이에요. 바깥쪽은 유광인데 저는 유광을 싫어해서 패션 패딩은 역시 무광이 아닐까 싶어요. 이 무광인데 이 스티치 부분도 블랙이라서 일반 좀 검은색 패딩보다는 포인트가 되지만 좀 무난하기 때문에 튀는 느낌이 아예 없다는 거. 이 안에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롱원피스를 준비를 했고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춥다 싶으면 안쪽에 목티를 입고서 요 원피스를 입고 그 다음에 요 패딩을 입으면 정말 따뜻하게 입을 수 있어요. 편하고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게 진짜 겨울 패션 중에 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전에는 조금 불편한 옷도 좋아하긴 했는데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불편한 옷을 안 입게 되고 불편한 옷을 입고 나가면 집에 빨리 들어가고 싶다는 생각이 강해요. 그래서 저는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요 스타일로 준비를 해봤어요. 일단 이 원피스는요, 롱 원피스인데 이 단점이 하나는 가슴 단면이 그렇게 넓게 나온 게 아니라서 평소에 80 B컵을 입는 저한테 딱이었어요. 바스트가 있는 분들한테는 불편할 것 같아서 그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은 롱 원피스인데 이렇게 꽃무늬가 있는 것들은 위에 맨투맨이나 니트를 겹쳐 입어도 잘 어울리고요. 니트 베스트를 입어도 잘 어울리는 제품이에요. 대신에 좀 얇은 폴리라서 사계절 내내 여름만 빼고 활용할 수 있다는 거. 편하게 밝은 니트랑 겹쳐 입어도 되고, 저는 겨울 되면 원피스는 체크 원피스 이런 것도 추천을 하지만 검은색 이런 패턴이 있는 원피스를 꼭 하나쯤은 갖고 있는 걸 추천을 해요. 그런 것들이 이제 맨투맨이나 니트랑 겹쳐 입으면 좋으니까 롱 원피스 있으면 정말 활용하기 편하더라고요. 오렌지 꽃이 있는 이런 느낌으로 준비를 했고요. 길이감도 딱 좋아서 이런 원피스 안에 긴 부츠 신잖아요. 그런 부츠 신으셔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원피스를 입었지만 또 겉에는 패딩을 입어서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룩을 준비해서 검은색 패딩이고요. 이거는 아까 보여드렸던 하얀색 패딩이랑 같은 제품인데 양면이지만 저는 이 매트한 단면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입었을 때도 질문이 정말 많았고요. 이것도 같은 단점으로 바깥에 주머니가 많이 얕다는 거, 대신에 안주머니는 깊고 다양해서 여행 갈 때 좋다는 거. 이런 좀 검은색 패션 패딩은 겨울에 활용하기 좋아서 있는 분들은 잘 입을 것 같아요. 그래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꾸안꾸 블랙 룩으로 다섯 번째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번에 에이블리 어플을 통해서 5가지 룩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기존에는 뭔가 제가 상의부터 바지, 치마, 원피스, 겉옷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다면 이번에는 어떻게 매치하면 잘 어울리는지 소개를 해드렸어요. 제가 가끔 패션하울 찍을 때 뭐 1번이랑 10번이랑 같이 입으면 1번에 보이는 그 10번 제품이 어떤 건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아예 이렇게 코디를 해서 보여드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제 영상을 보신 분들께 에이블리 쿠폰 요거 입력하면 모든 제품이 10% 할인이 되니까 같은 쇼핑몰이어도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점 꼭 이용을 하셔서 저렴하게 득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보고 싶은 컨셉 같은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요즘 제가 편하게 입고 다니는 옷들이라서 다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